세상을 움직이는 돈.
금융을 배우냐고?
우린 에이아이로 배워.
기초부터 심화이론, 프로그래밍에 기반한 응용 문제 해결 능력까지 겸비한 실무에 능한 인재 육성이 가능한 교육과정이라는 점입니다. 금융공학과의 목표는 복잡다단한 금융시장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융복합적 사고 능력을 가진 인재를 기르는 것입니다.
금융공학과는 금융자산 및 금융파생상품을 설계하고 가치를 평가하며 금융기관의 위험을 관리하는 등 금융의 수학적인 기법을 적용하여 해결하는 첨단 융복합 학문이야.
사람들이 단순히 금융하면 주식과 관련된 학과로 오해를 하고 있어. 그런데 금융공학과는 정통 경제 이론뿐만 아니라 수학, 통계, 공학적 기법을 접목한 첨단 학문을 연구하는 학과야.
금융공학과는 세계적인 연구 중심 대학 사업 중 금융공학 분야에 선정되면서 연구 중심 융복합 교육을 제공하는 학과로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국제 매체들을 수집하고 분석하는 능력을 함양하는 이비피라는 강의가 있는데요. 매일 아침 투자에 필요한 정보 수집 및 분석, 리서치 업무, 영어 실력까지 향상시킬 수 있는 강의입니다.
금융공학 하면 딱딱하고 어렵게 보이겠지만 자유롭게 창의력을 펼칠 기회가 정말 많아. 예를 들어 환율이나 이자율, 기후변화 등 다양한 리스크를 재단하여 금융상품을 디자인하고 개발하는 것도 금융공학과에서 배울 수 있어.
금융공학과는 첨단, 융복합 학문을 연구하는 곳인 만큼 거시 및 재무, 수학, 컴퓨터 공학 분야 전공 교수님들이 균형 있는 전공 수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국내 재무경제 전공 최초로 금융문제 해결에 특화된 머신러닝, 딥러닝 기법을 심도 있게 다루는 강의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금융권 안에서만 보더라도 엄청 다양한 직종의 근무를 취직을 해서 이제 근무를 하고 있는데 어, 크게 뭐 금융감독원이나 아니면 뭐 신용보증기금, 기술보증기금과 같은 어, 금융공기업에 취업한 동문들도 있고요. 어, 나아가서 이제 저와 같이 뭐 보험회사 아니면 증권회사, 은행과 같은 일반 회사에 들어가서 어, 금융과 관련된 그런 직무들을 수행하고 있는 동문들.
세상을 움직이는 돈.
금융을 배우냐고?
우린 에이아이로 배워.